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유성구, 유성구청에 돈을 다 결정했다는 거예요. 대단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김관영 의원도 여러분들이 한 번 더, 한 번 더 찍어주시면 큰 일을 하실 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저기 보면 일 다시 나 이렇게 써있어요. 일 다시 나. 민주당은 구의원을 두 명을 이 지역에 추천했습니다. 이 지역에서 진장동, 상대동, 학하동, 원신동 요 동 네 개에서 구의원 세 명을 뽑습니다. 세 명을 뽑아서 저희 민주당 두 명 추천했고 다른 정당도 두 명 추천했고 또 다른 정당은 한 명 추천했습니다. 그 다섯 명 중에 다섯 명 맞죠? 네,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선출되는 건데 저희들은 김관영 의원을 일 다시 나로 저희가 추천했습니다. 여러분들 그냥 아이 그래 뭐 구의원 민주당 구의원 일 잘한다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찍으면 일 다시 나를 찍는데 그러지 마시고 우리 김관영 의원 일 다시 나니까 일 다시 나를 반드시 기억하셔가지고 기표소에 들어가서 투표하실 때 어 김관영이 일 다시 나라고 그랬지? 일 다시 나 김관영으로 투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뭐라고요? 일 다시 나 김관영입니다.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예. 이제 유월 일일 날 투표를 하고 이십칠일, 이십팔일 날 사전투표를 합니다. 이틀간. 여기 진장동은 어, 어디서 하죠? 동사무소? 초등학교. 예. 진장동은 진장초등학교에서 사전선거를 합니다. 그리고 대부분은 아마 진장은 이제 동사무소 짓고 있기 때문에 진장초등학교에서 하는 것 같고요. 다른 동네는 거의 다 동사무소 같은 데서 하니까요. 가까운 동사무소나 그런 데를 가면 다 사전투표소가 있으니까 이십칠일, 이십팔일 날은 사전투표를 하시고 유월 일일 날은 본투표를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예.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기호 일 번 허태정 대전시장, 기호 일 번 정용래 유성구청장, 기호 일 번 민태권 시의원, 기호 일 다시 나 김관영 구의원. 여러분들 오월 이십칠일, 이십팔일 사전투표, 유월 일일 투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